제가 선정하겠습니다. 심상사성. 심상사성. 뭐냐? 마음먹은 대로 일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마음먹은 대로. 이렇게 이야기하면 100% 와닿진 않을 겁니다. 자, 거기에 관한 재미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안도 의주 땅에 중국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큰 돈을 버는 상인이 있었는데, 이 사람은 중국의 북경 상인과 각별한 신분을 지니고 있었어요. 요새로 지금 무역이요, 무역. 무역을 하려면 이 외국에 있는 중요한 또 관계자랑 유지랑 좋은 관계를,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주 친하게 지내면서 길용사도 동참하고 또 상거래 이제 물건을 받아서 팔고 또 사고, 이것뿐만 아니다. 나중에 친해지다 보니까 돈도 이제 빌려 쓰게 됐어요. 사업하다 보면 돈을 빌려 쓸 수가 있잖아요. 또 사업가 사업가끼리, 또 큰 장사하는 분과 장사하는 분끼리 만나면 돈을 빌려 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1억을 빌리고 이 의주 상인이 북경 상인한테, 중국의 북경 상인한테 1억 빌리고 또 한 3억 빌리고, 제가 급한 이 큰 물량을 확보해가지고 메꿔야 되는데 제가 이 한 바퀴 돌리고 갚겠습니다. 그래서 또 2억 빌리고 5억 빌리고 그러다 보니까 20억까지 빌린 거예요. 이제 요새 돈으로 말하는 겁니다. 요새 돈으로 20억 정도 빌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20억의 자금을 회전하면서 이 의주 상인은 돈을 많이 벌었어요. 한 100억 정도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. 20억을 북경 상인한테 빌려가지고 100억 정도 벌었으면 20억 갚고 이자도 갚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사람이 화장실 갈 때하고 올 때하고 달라져가지고 20억을 갚으려니까 느낌이 생돈을 갚는 것 같거든. 여러분들 대출하고 빌릴 때는 공돈 생긴 것 같지만은 갚으려 할 때는 아깝잖아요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야, 이거 20억 갚아야 되는데 갚기는 싫고, 그래서 이 의주 상인이 그 중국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무역인한테 수고비를 크게 주고 그 20억 돈 빌려준 북경 상인한테 이제 소문을 내라 했어요. 무슨 소문을 이제 내라고 했냐면, 그 심부름하는 상인한테 많은 돈을 주면서 수고비를 주면서 지금 의주 상인이 갑자기 큰 병을 얻고 그리고 사기를 다 당해가지고 갑자기 죽었다고 이렇게 해랬어요. 요즘은 통신망이 발달하고 하기 때문에 죽었는가 살았는가 다 이렇게 이 베이스로 다 알 수가 있지만은 옛날에는 그냥 죽었으면 죽은 것 같다 확인할 길이 없어요. 나라와 나라끼리 멀리 떨어져 있어요. 맞죠? 그래서 수고비를 많이 받은 상인이 지나가면서 북경 쪽으로 딱 지나가면서 북경 상인한테, 즉 20억을 빌려준 의주 상인한테 빌려준 북경 상인한테 가서 의주 상인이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심부름대로, 아, 지금 의주 상인이 갑자기 병을 얻어가지고 사기를 당해가 전 재산을 다 잃고 지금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착한 북경 상인이, 착하니까 20억이나 빌려주고 했다 아닙니까? 눈물을 흘리더만, 하, 내가 너무 멀리 있어서 가지는 못하고 부조할게. 부조도 많이 이렇게 전해드린 거예요. 그래 그 가족들한테 부조금으로 전해주라고 그 지나가는 상인한테 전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그 상인은 북경 상인한테 돈을 부조금을 많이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의주 상인한테 전해주면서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니까 돌아가셨다 하니까 슬피 울면서 부조금도 많이 준다니까. 의주 상인이 이야, 이제 20억도 안 갚아도 되고, 맞잖아요. 그리고 부조금도 들어가고, 이야, 20억 벌었다면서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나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제 20억도 안 갚아도 되고, 조의금도 많이 들어오고, 아이 뭐 호의호식하자 하면서 막 방탕한 생활을 보냈어요. 그래서 그 상인이, 심부름한 상인이 이제 중국도 가고 또 다른 외국도 가고 이래가지고 몇 달이 걸려가지고 다시 이제 의주에 돌아왔어요. 다시 의주에 돌아오니까 그 의주 상인이 몇 달 만에 실제로 죽어버린 거예요. 실제로 죽어버리고, 그리고 알아보니까 정말로 큰 병을 얻어가지고 아빠가 비몽사몽할 때 사기 당해가 전재산 다 잃고 장례 비용도 한 푼도 못 남기고 그저께 다 죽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북경 상인이 보내준 조의금이 진짜 의주상인의 장례식을 위한 조의금이 된 거예요. 이게 뭘 뜻하느냐? 생각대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는 이 엄청난 진리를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느끼는 거예요. 20억 사기친 의주상인이 북경상인한테 안 갚으려고 내 병 걸려가지고 사기당해가지고 죽었다 캐라, 이렇게 그 말을 전했잖아요. 그 말을 생각하면서 전했잖아요. 근데 말이 시가 된다고 정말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. 그리고 북경상인이 불쌍한 마음에, 안타까운 마음에 조의금을 준 것이 진짜 조의금이 돼버린 거예요. 생각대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는 이 진리는 좋은 일에서뿐만 아니라 나쁜 일에서도 생각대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늘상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떤 사고를 할 때 절대 긍정으로, 초긍정으로 좋은 생각, 밝은 생각, 희망적인 생각을 가져야 돼요.